아, 쓰레쉬 밀어줘님.
<clears throat>
근데 저긴 드레이브님. 졌지, 이거?
정민도 진짜 족같은 새끼 나왔다. 와.
아칼리?
저 새끼 진짜. 아, 저 새끼 근데 연막탄 너프되고는 상대 안 해봐서 모르겠다.
나 바닥 잘 쓰는데?
아, 전화. 어, 여보세요. 아, 밥 먹으니까 전화 안 받지. 뭐, 밥 먹었다고. 먹은 지 얼마 안 됐어. 아니야. <clears throat> 뭐, 음. 와, 어둠의 인도자야소 테두리까지 했어.
누구, 야스?
어, 저 새끼 진짜 혼모노다.
아이디도 야밀린데? 야스, 카밀 이런 거 아니야?
야스오 카밀립은? 아, 야스오 카밀 아칼리네.
아, 그 맞네.
가운데 글자 막 끝에 글자 해갖고 야밀리네. 딱 봐도. 소름 돋는다.
안 보자.
가자! 삥삥삥.
카드.
아, 이게 낫나? 고대 유물이 낫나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 새끼 안 오는데? 이 새끼 타고 하는데?
그럼 카트리.
에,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저기 고대 좋아요? <clears throat>
어,
아, 걸렸다.
난 독보적이라고.
<clears throat>
요즘 케인 좋나? 케인 많이 하네.
케인 연구되고, 연구 많이 돼갖고 요즘 많이 쓰던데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해돌려.
그리고 이번에 버프 받았을걸? 이번에 그 뭐지? 그 변신하는 거 버프 받았을 거야.
어. 시비르는 왜 하는 거야?
하고 있다고.
하, 이 새끼. 만나고 싶지 않았는데.
목숨을 빼앗는 걸 좋아하진 않는데 어쩔 수 없잖아.
좋은데.
<clears throat> 아, 만나고 싶지 않았는데, 저 새끼.
어때? 멋지지?
<clears throat>
오늘은 운이 좋군.
아, 이 미친년이 고대유물 방패인데 하나도 안 주네?
다 자기 운이야. 그럴 것 같군.
케인.
이거 홍 어떻게 하라고. 와, 2렙에 <clears throat> 연막탄 찍었어. 미친 또라이 새끼네, 저거.
퍼스트 블러드.
바쁘다, 바빠.
에? 풀 많이 뺐다.
그럼 카드야지.
들어와, 들어와.
카드야.
뭐야, 적정부도 케인이야?
어.
아씨, 지금 알았네. <clears throat>
난 독보적이라고.
하세기!
아씨, 새끼. 그시라네.
하고 있다고. 해돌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때?
뭐, 다, 해줄 거 다 해준 거다.
멋지지?
무슨 빠져나가서
뭐야, 이 새끼 또 뭐야?
플래시 거기 있냐?
왜 들어가, 이거? 아니?
오늘은
어, 여기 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할 수 있는 거 다 했다.
야쏘!
그렇지! 판 다 깔아줬거든.
자, 자기운이야.
저 정도는 해야지. 안 그러면 억울하지. 아, 근데 minion, 아, 그래. 라인 밀고 가는 거 좋아.
좋은데.
0910.
그럴 것 같군. 그럼 가줘야지.
짱놈의 새끼.
그는 안 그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.
케인 왔어.
푸른
케인 bottom이야?
예.
아싸, 개꿀.
야, 안 살려주냐, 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우리 케인 뭐해? 바위게 쳐먹고 있어.
<clears throat> 나 mana가 없어서 못 가는데.
합수다, 합.
아, 이거 안 되겠다. 그냥 다 버려.
아, 너무 소름 돋는데, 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난 독보적이라고.
바위게를 쳐먹고 있네?
맴이 안 되는 건 어쩔 수 없어. <clears throat>
해돌려.
아, 이거 끌렸어? 죽었네? 살았네? 야, 믿음이야다. Bottom 같은데?
어때? 멋지지?
느낌 bottom임? 체크해.
어린
테 타볼까? 아, 공 타볼게.
어이구, 와도 된다.
오케이, 따고. 너 살아, 뭐야, 끊었네?
다 왔네. 끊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<clears throat>
하고 있다고.
164골드.
다 자기 운이야.
아,
<laughs> 그 카드 뽑기 되게 어렵게 생겼다.
다 깠네. 카드 뽑기 이거 좀 애매하긴 해.
그럴 것 같군.
갔어요!
아까부터 믿음이야 존나 쳤는데. 삐빅 쳐주고.
카드에 다 쓰여 있.
침, 삐빅.
바쁘다 바빠.
오케이.
아.
<clears throat> 꿀맛이구요.
난 독보적이라고.
아, 바닥세기! 어?
처치했습니다.
개꿀.
크흐, 염화시가
아, 이.
그럼 카드해야지.
풀 안 쓰네, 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풀이 있는데, 씨발. 예상 그룹 했는데, 아. 그럼
화신의 남들
믿음이야. 아, 블루 먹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가끔 저런 새끼들 대가리가 이해가 안 되네.
해볼.
누구?
케인 적진 들어가서 뒤졌잖아 지금. 굳이 그걸 뺏어 먹겠다고.
오늘은 운이 좋고.
저 케인이 못 큰 것도 아니고.
케인이 변신했어!
아, 방금 소리 케인 변신한 소리야? 그러네. 요즘 그암 가던데? 저거 같네.
카드 한 장 골라봐.
바로 가자.
이건 내 차지야.
어어.
나이스. 이거 다이브 하자.
어렵나?
오케이.
Hi.
첫 어그로. 죽지마!
띠용! 아, 여기서 쓰기 아까운데?
아, 왜 씀?
잘 가지고
피 아깝잖아. 어, 씨발, 이게 뭐야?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! 어, 깜짝아! 이거 죽었다! 아, 미친! 존나 어이없게 죽었네?
아군이
너 뭐함?
<laughs> 야, 타워 두 대 맞았어, 개뜬금없이. 아, 그, 드레이븐 궁이 미니언 다 죽여갖고, 타워 먹고 갔어, 와.
응, 개꿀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다 잡음?
그래, 이득 봤으면 됐어.
어, 못 잡는다. 그만해!
이득 봤으면 됐어. 내가 죽었지만.
그럴 것 같.
<laughs> 내가 죽었지만, 이득 봤으면 됐어. 드레이븐이 킬 먹은 건 좀 아깝다. 드레이븐 스노우볼 많이 굴러가는데.
하고 있다고. 카드에 쓰여 있지.
이 새끼.
나 안 봐줌?
근데 나 도움이 안 돼. 나 이거 개수조금인데, 씨발.
점화 걸었어.
어쩌라고. <laughs> 어쩌라고, 병신아.
아.
<laughs> 저만 걸었는데 어쩌라고.
<laughs> 그냥 걸어봤어? 뭔가 개피길래.
개피 아니지 않았어? 풀피였는데.
아깝네.
안 아까웠어. 아! 대포에 못 먹었어. 너무 멀리 간다.
도저히 건드리지 말라고.
트페 bottom 보셈. 가자.
가능.
운이 좋군.
어, 쉣!
반짝이는
적을 처치했습니다.
Bottom 갈게.
아.
나 피가 없다. <laughs> 아니, 니마.
좋았어, 좋았어.
<laughs> 경험치 먹고 가야지. 오, 씨발, 이거 뭐야?
오.
반짝이는
아, 저 새끼 초반에 타곤산 안 줘가지고, 오.
나 아칼리 1대1 이긴다고.
어때? 멋지지?
믿음이야.
오늘은 운이 좋군. 좋은데.
<clears throat> 어떻게 밖으로 안 나가지? 나한테 쫄았나? 쫄았나?
어린 다 자기 운이야.
나한테 쫄았나? 깔깔깔깔깔. 가는 중. 쉔 있어.
하고 있다고.
제압되었습니다. 적 더블
그럴 것 같군.
11호, 병신새끼.
가시구요.
어?
가시고요. 어, 씨발! 잠깐만! 님 뭐셈? 아!
제압되었습니다.
에.
아니, 님 뭐셈? K님?
님도 가시구요.
K님. <laughs> 아, 케인 진짜 어디 튀어나오는 거야, 진짜. 아, 분명 저막 걸었는데 그건 거리가 안 됐나? 왜 얼탔지? 에이씨, 족같네, 게임.
아지 쓰여 있지.
족같은 게임이야, 아주 그냥. 아, top 팝을 밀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부럽다. 부럽다.
난 독보적이라고.
나 궁 있긴 해. 안 갈래. 별로 위험.
와라.
바쁘다 바빠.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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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거 나 죽겠는데?
어!
아, 이게 안 맞아? 어, 씨발, 또 위험하다. 나이스. 이 새끼 왔다, 이 새끼! 이 새끼 스턴! 병신! 진짜 병신이다, 아칼리. 이렇게 병신일 수가 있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렇게 또 하드 캐리를 이끌어냈습니다.
어때? 뭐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씨발, 이거 미니언.
오늘은 운이 좋군. 다 자기 운이야.
뭐 전령 먹자고 뭐 먹자고, 이거. 피 왜 찍는 거.
전령. 인데?
아, 저거. 전령 치면은 55초까지 쓸 수 있어.
자자자 놀라봐.
이거 오는 새끼 스턴 걸고 조져야겠다. 안 오나?
안쪽이 충분히
안 간다.
용 같나?
용 같다, 용 같다, 용 같다.
아닌 것 같은데?
좋은데.
아니네, 아니네, 아니네.
와!
하고 있어.
진짜. 킬이 살았네.
야! 꿀려매.
나이스 뺏었다. 오케이. 끌어. 아, 씨발, 잠깐만! 오케이.
막타!
이걸 막타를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차피 전령 소비되고.
이거 뭐 너무 쉽구만. 하하하하하.
난 독보적이라고.
뭐임, 이 새끼. 아, 이 새끼 어디가, 씨발!
눈을 따.
친구야, 나 멀어 랜턴 줘! 수고.
3초 기다려. 잡았어.
못 잡았어. <laughs> 못 잡았어.
아, 잡아야 돼!
이건 너무 쉽구만. 뭐야.
말해.
상자 받았다.
한 잔만.
아, 돈 번 거 봐라. 아하하하하.
좋아.